네, 여러분 이 편 바로 찍겠습니다. 어이구, 순하시. 어, 순하셔. 어머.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라. 사충돼서, 아이고. 이걸 못 잡았어? 시장님 뭐 하시나?
소고기 싸먹으면 뭐 하겠노? 쫄따구.
아이고, 사충들. 에휴, 그럴 거면 스나를 쓰지 말고 그냥 샷만 쓰든가요. 랍은 왜 들어요? 네? 아, 진짜 저런 분들이 제일 싫습니다. 저는 보세요. 샷만 쓰잖아요. 아니, 이럴 거면 왜 랍이랑 그런 거 왜 드는데. 그냥 시작부터 샷 만들지. 아니, 중태는 왜 해, 또. 씨, 짜증나. 아이, 개새끼. 밟아버려. 드라인. 야, 뭐. 아니, 뭐, 삐꾸공이. 아, 개 싫다, 진짜. 아. 음, 음, 음. 어, 실킬 먹기 힘들어. 뚜뚜. 샷! 아, 저 새끼. 샷 만드냐, 이 새끼야. 샷 만드는 이 쌍놈의 새끼, 진짜, 씨. 네, 여러분, 잠시만요. 네, 다시 돌아왔고요. 자리를 피느라 좀 안 됐네요. 아, 클전을 오라는데. 아, 이미 하시네요. 네, 이제부터 욕은 좀 줄일게요. 네, 벌써 천이백이십 점이죠? 네, 아주 좋습니다. 클탈은 절대 아니에요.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여세요. 네, 네 칸 여세요. 네 칸 여세요. 음, 아, 진짜 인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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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젠 입 좀 shut up. Shut, shut up. Hey, shut, shut up. 배터리가 다 됐어. 전화를 못 받았어. 나중에 하려다가 안 할까봐 안 했어. 그게 말이 됐니? 내가 무슨 바보니? 두두두두두두. 유성우 키모지. 아, 오버워치 요즘에 아씨 핵꿀잼이야 오버워치가. 진짜 오버워치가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실 거예요, 님들. 어딨어, 일로와. 어딨어 이게. 어딨어 이게. 까불고 있어. 배터리가 다 됐어. 전화를 못 받았어. 나중에 하려다가 안 했어, 안 했어. 괜찮아. 업데이트만 안 하면. 아, 좋아요. 음, 역시 빠마트. 빠마트 좋죠. 당연히 좋죠. 보세요. 내가 먼저 들었는데 이게 왜 안 들려지는지. 아휴. 아, 아, 베트남이네. 응, 뒤지. 응, 뒤지. 응, 뒤지. 응, 뒤지. 지금이야! 지금! 그렇지. 나이스. 사장님, 제발. 실력을 보여줘. 날 보고 있다면 실력을 보여줘. 정면 승부입니다. 나이스. 비선자. 김오지. 제발 끝나라. 끝. 이겼다. 야씨, 이겼다. 와, 씨, 힘들다. 어우, 힘들어.
잠시만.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니, 무거워갖고. 아, 아, 목소리는 밝게 하라 그랬는데. 아이고, 미쳤다. 어? 이길 수 있겠는데? 어이구, 뭐지? 음, 일 분 삼십 초 동안 뭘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일 분 삼십 초란 긴 시간 갖고 역전을 할 수 있을지. 네, 벌써 동점이 돼버립니다. 나중에 하려다가 가발가발 그게 말이 되니 무슨 바보니 그냥인데. 음, 네 얼굴? 오, 쉣. 얼레. 얼레. 저거 좋네. 얘네한테 좀 강대를 한다. 강대를 한다. 좀 이상한데? 얘네 약하잖아. 약하잖아. 이것도 못 죽여. 죽였네? 근데 나도 죽였잖아. <laughs> 이겼네요. 가뿐히 이겨주시고, 어차피 이긴 거 죽어도 됩니다. 저는 안 죽을 거니까. 빨리 제거할 거야. 기모찌? 안 기모찌? <laughs> 하하하하하. 음, D급이 많이 들어오네. 그래. 골드, 골드. 오, 여섯 개나 있네요. 이분 할 줄 모르지만 여기서 나오는 거죠. 아, 아니지. 여기. 어, 여기. 안 나오네? 여기. 여기.
이게 말이 됐니? 내가 무슨 바보니? 정말 깜짝 놀랬다. 누굴 잘하는데 아니야? 뭐, 뭐. 어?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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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야, 카무마크 십육이네. 정확도가 저 부들부들하죠. 구십이잖아요, 정확도. 부들부들합니다. 계시는데, 내가 그냥 여기로 갈 것 같니? 응, 잘 가. 어? 이게 원콤이 안 뜬다고? 이게? 에이, 어? 귀큰 남자. 내려오겠죠, 당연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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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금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나나나나나. 아, 게이드? 야, 나 무시하냐? 어? 나 무시하니? 아이고. 아, 미쳐버리겠네. 그치? 그렇지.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을 받아 이겨버리겠다. 응, 맞아라. 오. 나이스. 아이, 나이스. 집 밖에서 뭐, 날르나? 날르는 소리가 나는데. 피, 피카츄, 뚜, 미스. 어, 이건 나오면 노래 듣고 할게요. 드드드, 드드드. 아, 혹시 모르니까 빠개야지. 오, 무섭다. 그쵸? 야야야. 어우, 어우씨, 데미지. 아유.
어, 일단 이 부 여기까지 하고요. 삼 부는 노래 듣고 할게요.